대구 지역 주간 교계 브리핑입니다. 대구 성시화운동본부가 연합예배를 드렸습니다. 성시화 연합예배는 광주 성시화운동본부장 채영남 목사가 초청돼 너는 복이 될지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2018년 종교인 과세 시행을 앞두고 대구에서도 대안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김진호 세무사는 이 자리에서 종교인은 앞으로 기타 소득과 근로소득 두 가지로 신고할 수 있다며 교회 규모나 상황에 따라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문화 시대를 준비하기 위한 미래목회선교 컨퍼런스가 한국세계선교협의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정운찬 전 국무총리의 기조 강연과 지역 단위 연구 사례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대구 범어교회가 옛 것을 캐내어 오늘을 새롭게란 주제로 제4회 범어 목회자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한국고등신학연구원 원장 김재현 목사와 범어교회 장영일 담임 목사가 강사로 나섰습니다. 대구 신광교회가 이웃과 소통하기 위해 2017년 함께 축제란 제목으로 다채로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11월 4일에는 송정미 찬양 사역자를 초청해 음악회를 가졌고 오는 11월 2일에는 양영자 선교사 초청 찬양 예배를 드립니다. 강북지역 목회자협의회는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한 제10회 강북지역 교회연합 찬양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찬양축제는 대구 칠곡교회와 동행교회 등 10개 팀이 참가했습니다. 대신대학교는 예배와 교리란 주제로 종교개혁 500주년 기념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번 축제에서는 도널드 톨슨 박사와 양승원 교수의 특강을 비롯해 교리교육, 사례 발표, 강의식 등 다채로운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믿지 않은 영혼들을 전도하고 그들의 정착을 돕기 위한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목자교회 박기준 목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전략적으로 기도하고 전도할 수 있는 교회의 토양을 준비했기에 교회가 부흥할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로 교회 설립 30주년을 맞은 대구 대은교회가 바자회와 가을음악회, 새생명축제 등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김도고 담임 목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건강한 교회가 되는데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영락교회가 종교개혁 500주년을 맞아 영남신학대학교 이은혜 교수를 초청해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이 교수는 종교개혁의 정신을 본받아 삶 속에서 거룩성을 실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구 지역 주간 교계 브리핑을 마칩니다.